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이 되었습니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해보시고 그리고 해설을 듣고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주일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갑을 봅니다. 지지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하나님 말씀 볼 때 공식으로 뭐라고 그랬지요? 명령 공식은 하라 말라. 하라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 말라는 죽은 자가 되지 말라. 그냥 기뻐하지 않은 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만 성경 공식도 마찬가지로 기뻐하시느냐 아니냐로 구분하는 거. 기뻐하는 쪽은 산자, 아니면 죽은 자 해서 하나님 말씀은 생명책이기 때문에 산자, 죽은 자로 딱 구분되죠. 구분해서 우리는 뭡니까? 산자 쪽을 택한다. 초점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게 되고 살아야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시고 십육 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너희를 판단하지 못하게 하라. 산자 죽은 자 명령을 시키니까 이건 하라. 산자가 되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하라는 대로 그냥 하면은 산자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 이거는 판단하지 못하게 라고 하는 건 뭡니까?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그거는 내가 믿음이 있으면 하라. 믿는 자가 될 것 같으면 믿음만큼 성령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누가 나를 비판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믿음 없다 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시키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만 갖고는 안 된다 뭐 이러는 것이죠. 이런 것도 잘 지켜야 되는 거다 할 것 같으면 비판할 때 그냥 믿음이 약할 것 같으면 당하는 것이죠. 그때는 죽은 자가 되는 것. 그래서 바로 판단하지 못하게 하라는 걸 믿는 자가 되거라. 이런데 속지 않도록. 예. 아, 그런 얘기고요. 그럼 산자가 되는 것이고 십칠 절 말씀에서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니 이나 네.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지 않으시죠. 그림자이니까. 장, 이것들은 장래일 주님께서 오시면 네. 장래일이지. 그때는 이거는 결국은 다 그림자, 바로 주님께서 실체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건 그림자 가짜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림자가 아니라 실체, 네. 이것들은 장래의 실체, 주님 그리스도가 되면 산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관심을 어디 두냐? 오직 예수님을 믿는데 관심 두는 거. 그래서 산자가 된다. 그 다음에 나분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일로 칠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라서 인간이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다 인간의 입장에 문제가 되는 것이 영적 문제고, 또 바로 삶의 문제, 육적인 문제라 하더라도 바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주셨는데, 문제 해결하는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요. 문제가 없다. 그게 복은 아니죠. 그럼 뭡니까? 문제 고통에서 벗어났다 하거든. 아, 됐다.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을 위한 공식까지 주셨는데, 자, 일하고 칠까지 그렇게 하시고 십팔 절 말씀에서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지 않으시죠. 육체의 마음, 이 마음은 생명이 없는 마음. 그래서 결국은 쫓는 건 헛되이 쫓는 것이고, 그리고 괜히 그냥 뻥뻥 대는 과장하는 것이죠. 이거는 죽은 자죠. 그 다음에 십구 절 말씀에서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기뻐하지 않으시지요. 죽은 자, 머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교회 머리가 되시잖아요. 예수님을 붙들어야지요. 월세가나 지키고 안식을 지키고 그런 게 아니죠. 복잡하게 꽤 뭐 하는 거죠. 아닙니다. 오직 예수만 믿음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헛되이 과장하지 않는 것도 그렇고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 이와 같은 문제가 있을 때, 자, 어떻게 해결하는가? 첫 번째, 누가 문제냐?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 일으킨다. 그런 사단의 문제다. 꼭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무엇이 문제냐 그럴 때 예수를 믿질 않아, 믿음 없는 거, 믿음 없어가지고 영이 죽은 것, 이게 바로 문제다. 믿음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야. 왜냐 그거 같으면은 사단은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죽은 자, 영이 죽은 자를 통해서 역사하잖아요. 그래서 무엇이 문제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명심하시고. 세 번째, 무엇이 답이냐? 그럼 예수님께서 답 되시죠. 다 이뤘다 하신 예수님, 다 이뤘기 때문에, 영육간의 모든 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까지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뭡니까? 모든 것이 다 답, 답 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답을 우리가 믿어야 내 거가 되죠. 예수 믿음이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 육적인 문제나 영적인 문제 모든 것의 답, 해답. 예수 믿음. 그래서 뭡니까? 살면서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몽땅 다 해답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닌 것 같지요. 그러면 믿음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가 같지가 않죠. 그러니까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다. 아닌 것 같죠. 그렇습니까? 영이 죽었기 때문에요. 사단이 딴 생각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사언행의 주체가 사단 아닙니까? 그래서 사단의 주는 생각 때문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식까지 주시고 그대로 하라고 하신 것이죠. 근데 그냥 하다 볼 거거든 뭡니까? 조금만 하다 좀 숙달되면 나중에 아 맞아, 그때서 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 영적 철들면 그때서 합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냥 그냥 믿고 순종하는 것. 공부를 해도 선생을 믿고 순종하면 우등생 되는 거고요. 그러면 신앙생활도 그냥 믿고 순종할 거거든 뭡니까? 주님만 바로 갈 거거든요. 영원한 믿음의 성공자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할 일이 뭐냐? 할 일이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내용은 뭐냐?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답을 구하는 것이지요. 바로 해답되시는 예수 믿음을 구하는 것이죠. 그 말은 믿음 없이 영 죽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문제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사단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러는 것이에요. 영적인 기도를 해야지요. 문제 없게 주시옵소서, 어? 돈 주시옵시고요, 건강 주시고요, 점수 잘 나오게 해주시고 사업 잘 되게. 물론 아직 초신자일 때는 뭘 모르니까. 예. 그래서 돈이 더 귀하고 주님보다도요. 그러니까 뭡니까? 뭐 세상 것들이 더 주님보다 더 힘 있는 것 같아 이게. 주님만 믿으면 다 끝나는 것인데 몰라서 그러죠. 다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마음이 평강이 올 때까지 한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 평강은 믿음 받은 증거가 되죠. 그럼 믿음만큼 주님의 내 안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주님의 평강의 주님이 되시고 나는 마음이 평강이 되는 것이라서 그래서 평강이 올 때까지 기도한다 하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해서 빨리 평강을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세상 살면서도 많은 문제가 있는데 게다가 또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문제, 영적인 문제를 왜 우리한테 허락하시느냐? 딴 게 아니죠. 믿음 받아 살라고. 선생님의 문제를 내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학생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통해서 자극받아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실력을 쌓아서 좋은 데 스카이 가라고, 네, 하는 것이죠. 실력 없는 분들은 그걸 모르죠. 실력 있는 우등생들은 그걸 알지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믿음 받아 살라고. 살아야 천국 가는 건 지옥 되는 천국 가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문제에 대해서요. 산자와 죽은 자 같은 문제를 만났다 하더라도 반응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같은 문제를 가지고 열등생, 우등생 반응이 다른 것처럼, 그러면 죽은 자는 문제 있을 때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봅니다. 문제를 보면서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막 그러는 것이죠. 열등생 같이요.
근데 뭡니까? 산자는 어떻게 하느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철든 것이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결국 문제가 괴롭다 하더라도 힘들다 하더라도 사실은 좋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별것도 아닌 것이죠. 오히려 감사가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산자 죽은 자 문제에 대한 반응이 다르다. 더불어 문제는 무엇으로 보느냐 하는 것인데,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하지만 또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다. 믿음이 없이 영 죽었기 때문에 천국 못 가고 지옥 가는 것이요. 끔찍하죠. 그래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지옥 가지 말라고. 가기 전에 문제를 통해서 믿음 받으라고 살라고. 근데 산자는 어떻게 하느냐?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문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하기 때문에 믿음 있는 사람들은 영적 철이 들어가지고는요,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문제 때문에 근심 걱정하지 않게 되죠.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에게 문제를 주신 것은 나에 대한 사랑과 관심의 표현이고요. 이거를 통해서 세상 무엇도 바꿀 수 없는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뭡니까? 보통 시가는 금이다 그러는데 왜 금이 가장 귀한 거라 해가지고 시간은 금이다 이러는데 사실은 뭡니까? 금보다 귀한 것이 있잖아요. 뭡니까? 믿음이죠. 그래서 세상 살면서 믿음 많이 받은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 영원한 성공자가 되는 것이죠. 세상 살면서 남보다 금을 많이 얻었다. 성공자입니까? 이 땅에서 성공자라 하겠지만 그건 성공자가 아니죠. 다 헛된 것이죠. 솔로몬이 고백한 것처럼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고며 고니 다. 네. 영적 철들면 믿음이 있으면 그때서는 알지요. 네. 하지만 철이 없을 때는 그냥 세상 것 따라서 그냥 그걸 소망하고 경쟁하면서 막 하다가 만약 취하면 성공자인 줄 아는데 다 속는 것이지요. 결국 뭡니까? 문제는 믿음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가 되고요. 그러나 믿음은 금보다 귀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 시켰던 것이죠. 이렇게. 네, 그래서 결과가 뭡니까? 이와 같이 믿음이 있어 영적 철든 사람은 세상 살면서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뭡니까? 아버지 앞에 영원의 영광 가운데 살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항상 자기가 스스로 해서 공식을 이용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자립하게 되고요. 더불어 남까지도 신앙 상담을 해줄 수 있는 것이죠. 간단하잖아요. 공식을 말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믿음 받기 일로 오와 주체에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자, 믿음 받기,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믿음을 받아야 내가 산자가 되는 것이지, 말씀을 통해서 산자 쪽을 택했다고 산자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받으라고 문제 공식을 허락하신 거 아닙니까? 믿음 받으라고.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바로 믿음 받은 기회의 건축의 통로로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믿음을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이십 절 말씀에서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아닙니까? 성경 공식이죠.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적이다. 그러니까 뭡니까? 세상의 초등 학문, 생명이 없는 학문이잖아요. 그냥 초등 학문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뭐라, 생명자인 주님과 함께 죽었다. 함께 죽고 함께 살고. 그래서 뭐 생명 없는 세상 총문, 초등 학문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얘는 거기에 관심 두지 않는 거죠. 거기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죠. 세상 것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세상 것들 부귀영화 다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같이 죽어서 관심이 없으면은요. 그래 그리스도에게만 관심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십삼 절 말씀에서 육체를, 육체 쫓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기뻐하시죠. 왜냐, 그거 어떻게 보면요, 기뻐하는 산자가 되는 것이고, 육체를 쫓는다? 그건 죽은 자가 되죠. 금하는, 금하는데 쫓지 않도록 산자가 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그게 뭡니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 그러면 산자 쪽이 되는 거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 그래서 산자. 자, 그런데 이때 뭡니까? 육체를 쫓는 것을 금하는 거. 인간 알 수가 없잖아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죽는 것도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이 필요한데, 자, 믿음 받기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자유의지로 선택을 하라. 특권이죠. 인간의 뜻, 내 뜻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건 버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선택한다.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생명을 선택하고, 두 번째는요, 인간으로 최선을 다한다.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심은 대로 걷게 하십니다. 예, 많은 심은 자가 많이 걷게. 그래서 뭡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도움이 필요하죠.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간절한 기도로 도움 청. 세, 네 번째는요, 충성을 하면 이때 최선을 다하고 기도를 간절히. 그게 바로 충성이죠. 그럼 충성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면 이미 주신 믿음, 믿음이 이미 다 주신 거예요. 우리가 받지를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공기를 주듯이 햇빛 주듯이 내가 숨 쉬면 공기 내 거가 되고요. 그러면 내가, 내가 쪼이면 햇빛 내 거가 되는 것이죠. 영의 세계는요 이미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하나님, 있으라 하면 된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뭡니까? 기뻐하라. 다 기뻐된 거 이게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 받지를 못하는 것이죠. 믿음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누가 먼저 사단에 막는 것입니다. 받을 수도 없고 죽은 자가 뭘 받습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다. 그래서 말해 영의 세계는 이미 다 이루어진 겁니다. 사명도 결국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믿음만큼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뭡니까? 이 땅에 이루는 것은 그건 수단이고요. 확인 수단. 진짜 목적은 뭡니까? 우리가 죽은 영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한 영혼을 살 거거든 천하보다 귀하게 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기뻐하시죠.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을 일컫는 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죽은 자를 갖다 전도를 해가지고 믿음으로 인도할 것 같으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믿음이 필요한데요. 네. 다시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하고 인간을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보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도로서 간절히 도움을 청하고, 네 번째 청석을 하면, 다섯 번째 청심하고 믿음을 받는다. 됐지요. 근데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주체에 따라도 달라집니다. 믿음이 있는데도 내가 합니다. 예. 그러면 그때 그 믿음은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서 죽은 믿음. 우리 죄를 짓는 거라서요. 있던 믿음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그것까지 다 맡겨. 행함까지도요. 그럴 때 그때 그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산 믿음이 되면서 믿음이 점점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몽땅 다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다 하나님께 맡기고, 세상에 어떤 문제라도 다 맡기고, 그러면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 모든 것 다, 다 시간도 마찬가지 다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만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다 맡깁니다. 만약에 왕으로서 그분이 통치하실 때 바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뭡니까? 원하시는 게 바로 뭐냐? 원하시는 것은 오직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게 바로 변치 않는 법칙이죠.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고, 사단 법칙이 뭡니까? 죄로 죽이는 것이 사단 법칙이죠. 결국은 지옥 끌고 가고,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를 갖다 믿음으로 살아가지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네, 이와 같이 믿음을 받는 것 꼭 명심하고 믿음 받아가지고 모두 산자가 되어서 영원한 성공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